낙타는 혹이 있어서 또 굉장히 어, 외형적으로도 매력적이고 신비로운 동물인데, 음, 또 정말 재밌는 거는 이 생활력이 너무 강하다라는 점이에요. 네, 그래서 낙타는 사막에 먹을 게 없잖아요. 정말 먹을 게 없으면 그 마른 가시나무를 씹어서 거기에서 요만큼의 수분과 요만큼의 영양분을 먹는다고 해요. 근데 그렇게 척박한 환경에서 그런 척박한 가시나무 같은 먹이를 먹기 위해서는 입술과 이 렁과 안에 내장기관들이 진화를 했어요. 그래서 입술이 굉장히 두꺼운 어떤 어, 가죽 같은 존재로 되어 있는데 그게 우리들이지 않나 싶었어요. 왜냐하면 현대인들도 점점 우리가 진화해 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또 놀라운 점은 그렇게 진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시나무를 씹어 먹을 때 피가 난대요. 상처가 난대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먹고 살기 위해서 그 가시나무를 씹어 먹어요. 그게 또 우리들과 많이 닮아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작품 같은 경우도 어, 나무가 사실은 말라있는 어, 나무 가지인데 음, 굉장히 어, 긍정적으로 생각을 함으로써 이 똑같은 사막이 굉장히 컬러풀하고 그리고 어, 가시나무, 음, 이파리가 하나도 없는 이 나무가 굉장히 이렇게 컬러풀하고 희망 돋게 이렇게 바뀌면서 네, 그렇게 표현을 해봤는데요. 제 꿈꾸는 낙타 시리즈를 보면 눈을 감고 있는 낙타들이 많은데 음, 현실이 너무 고단하지만 눈을 감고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다 보면 현실도 달리 보이고 미래도 달라진다 라는 스토리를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둘이 사랑함으로써 <laughs> 발이 세 개뿐이 없지만 서로가 서로한테 의지해서 완전체가 되면서 이 나무가 좀 더 풍성하게 된 그런 모습이고요. 산은 좀 더 리드미컬하게 네, 표현을 해봤고요. 그리고 제가 그림자는 늘 현실을 반영하는데 서로 이렇게 있지만 또 생각이 틀려요. 제가 아주 긍정적인 사람은 아니기에 조금 각자 생각은 틀리지만 또 이렇게 화합하는 모습으로 한번 담아봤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요 블루 느낌도 그렇고 요 블랙 위에 퍼플과 어떤 울트라마린, 뭐 cobalt blue 이런 포인트된 낙타도 그렇고 항상 낙타가 하얗다가 올해 초부터는 조금 어두운 그런 낙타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도대체 왜 블랙일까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는데 음, 블랙은 참 다양한 그런 의미를 내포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장례식이나 그런 데서도 검정색 옷을 입지만 또 성직자들도 블랙을 입잖아요. 그리고 과거로 더 돌이켜보면 가장 고급스럽고 귀족스러운 컬러가 블랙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또 이렇게 표현을 해봤는데, 제 그림을 보면 항상 컬러감이 굉장히 다양한데 블랙은 그 모든 컬러들의 융합된 형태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표현을 해봤고, 그리고 조금 더 재밌게 선인장들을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이 선인장들이 좀 배열이 된 느낌이 어떻게 보면 감옥과도 같은데, 우리는 어쩌면 우리가 만든 이 아름다운 감옥 안에서 또 행복하고 안락한 삶을 추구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작업을 하게 됐고요. 드래곤과 낙타와 공룡과 여러 가지 동물을 짬뽕을 해서 어떠한 아이를 만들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참 어릴 때 저희 자화상이기도 한 것 같은 게, 제가 유치원 때 영국으로 가게 되었는데 그때는 굉장히, 어, 우리나라가 무시받던 네, 그런 시절이었고요. 국제학교를 간 것이 아니었고 그때는 그러한 시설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영국 현지 학교에 가서 hello도 모른 채 떨어졌었어요. 그곳에서 굉장히 이방인 같은 느낌을 듣고 받았었고, 그리고, 어, 어디에도 속하지 못한 느낌을 받았었는데 그러한, 어, 자신의 표현을 했고요. 음, 그럼 동시에 또 요즘에 들어서는 또 생각을 하는 게, 제가 어떤 어릴 때부터 독특한, 음, 삶의 백그라운드가 있었고, 그리고 그 독특함을 어떻게 보면 계속 유지한 채 살아왔기에 나를 버리고 평범함으로 나를 무장하지 않았기에 지금의 제가 아티스트로 그리고 방송에서도 활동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다름을 가진 사람들을 많이 존중을 하고, 음, 그대로 인정을 해줘야겠다라는 생각에서 이 세상에 없는 네, 낙타 플러스 여러 가지 동물 합성한 이런 아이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작품은 조금 심플하게 또 표현을 해봤고요. 그리고 좀 키치하게도 표현을 해봤습니다. 보이스 쓰리와 콜라보레이션을 했던 작품이에요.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또 많이 좋아하고 또 정말 존경하는 네, 마진원 작가님 작품인데요. 그 속에서 여러 가지 메시지를 넣으면서 저는 드라마 작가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 그리고 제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조금 혼합해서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는 사람의 눈 같은 경우는 얼핏 보기에 그냥 눈 같은데 자세히 이렇게 보시면 안에 우물이 있어요. 보이스 쓰리에서 보면, 음, 이병헌 씨 그리고 이진욱 씨 이렇게 나오시는데, 어, 어떤 과거 이진욱 씨의 어떤, 음, 괴물 같은 면을 깨워주는 네, 그런 장소로 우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극 중에서 보시면 저 눈이 굉장히 크게 클로즈업 되면서 눈 안에 뭔가 있어 하면서 잃어버렸던 과거의 기억 속으로 가거든요. 저 우물 안에서 사실은 살인사건이 일어났던 그런 드라마 속 내용인데, 저는 우물이 참 여러 가지 복합적인, 어, 많은 의미들을 내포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우리 누구나 가슴속에 우물 하나씩 가지고 있지 않나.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드라마 작가는 보이스 쓰리 안에서, 어, 어릴 적 잊었던 그 기억, 아니 떠올리고 싶지 않은 기억, 그리고 그 살인의 사건의 장소로 우물을 선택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 푸른 눈동자를 보시면요, 자세히 이제 보시면 눈동자가 아니라 이렇게 수영장 물처럼 물이에요. <laughs> 제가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겟아웃이라는 영화 보면 사람이 무의식 쪽으로 이제 들어가잖아요. 그때 물속으로 한없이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어, 무의식의 세계 속의 우물이라는 의미로 작업을 해봤습니다. 부엉이 작품 보실 텐데요. 음, 제 동물 속의 눈 시리즈는 기본적으로 환경보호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음, 만약에 우리가 동물이 뇌가 있다, 생각을 할 줄 안다, 영혼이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쉽게 죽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어, 그래서 뭐 이렇게 작업을 해봤는데 동물의 시각에서 보는 세상을 표현을 한 건데요. 자세히 보시면 부엉이 눈 속에 출근길, 그러니까 해가 올라가고 있는데 아침 일찍 출근하는 어떤 트래픽 잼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부엉이는 저 시간에 깨어있는 동물이 아니잖아요. 저 시간에 깨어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밤이 밝다, 그리고 돌아갈 숲이 없다 라는 의미입니다. 보이스 쓰리 속에서 범인이, 음, 살인을 할 때 촛불을 이용을 해요. 그래서 잠자리가, 어, 살인사건의 목격자다라는, 어, 그런 이야기로 보이스 쓰리 속에서 클로즈업이 됐었는데, 음, 제가 여러 가지 잠자리에 관한 이야기를 찾아봤어요. 그리고 잠자리 하면은 어릴 적에 잠자리 잡고 놀고 막 이랬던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러다가 저는 해보지 않았으나 조금 충격적인 한국의 놀이문화를 듣게 되었는데, 그게 잠자리 꼬리 쪽에 성냥개비에 불을 붙여서 이렇게 넣으면 얘가 날아가면서 반딧불 같은 효과를 낸다 해서 그런 우리나라 민속놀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충격을 받았고 어린 아이들이 그렇게 논다라는 게 어쩌면 우리는 날 때부터 잔인성을 가지고 태어난 걸까? 뭐 이런 물음표를 좀 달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걸 떠나서 잠자리 입장에서 그 광경을 당한다면, 아니 그 광경을 당하기 전에 어떠한 마음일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어, 다가올 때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늘 자기와 함께 놀아주던 어린아이였기에 조금 개구지게 웃는 모양으로 바라보고 이렇게 재밌어 하지 않았을까라는 상상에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사실 잠자리는 이렇게 눈이 수도 없이 많이 있어서 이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 안에 제가 빛을 넣으면 네, 촛불이라는 걸 알 수 없게 이렇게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곤충을 굉장히 징그럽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리고 곤충의 눈을 바라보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누구나 다. 그런데 곤충의 눈을 클로즈업함으로써 그들도 하나의 생명체다라는 생각에서 우리를 불편하게, 불편할 정도로 아이 컨택을 하고 있는 모습을 한번 네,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재규어고요. 재규어하면 또 굉장히 빠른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음, 좀 놀이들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계속 엄청 달리고 달리는 애들. 그래서 너무 시간 없이 달리는 그런 모습을 좀 표현하기 위해서 안에 또 시계 이미지를 살짝 넣었습니다. 보이스 쓰리에서 클로즈업이 되었던 장면, 장면이고 십일화를 보시면, 그리고 입구에 지금 영상 튼 걸 보시면 제가, 어, 이 모습과 똑같이 살해를 당해요. 그런데 사실은 이 그림은 보이스를 위해서 그린 게 아니라 제가 이 작업을 하고 있는 중에 보이스 팀에서 보게 되어서, 어, 작가님이 또 영감을 받아서 더 이렇게 스토리를 더 만들어주신 케이스인데요. 제가 어릴 적에 hello도 모르고 영국 땅에 떨어졌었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어, 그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너무 무섭고 말도 안 통하고. 그래서 제 유일한 친구가 그림이었고 제 일기장이 제 그림이었고 그냥 계속 그림과 소통만 하는 시간을 가졌었어요. 그러면서 나를 가장 잘 대변할 수 있는, 어, 그런 게 뭘까 어릴 적에 생각을 했을 때 나는 입이 없어 라는 생각이 들어서 입이 없는 자화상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그렸었어요.
어떻게 보면 좀 슬픈 이야기이기도 한데, 그러고 나서 이제 나이가 들어서 어, 아이러니하게도 영어를 할 수 있다라는 점 때문에 방송계에 빠르게 데뷔를 하게 됐고, 엠씨를 보면서 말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내가 나같지 않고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러다가 어느 날 보니까 음, 제가 중간에 아나운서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했었는데 소식을 전함에 있어서 제 멋대로 다 떠들 수는 없고 많이 제약이 있고, 음, 그리고 실생활에서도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면서 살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른이 되어도 역시 나는 입이 없구나 라는 <laughs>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다른 사람들을 보니까 다른 사람들도 다 마찬가지더라고요. 솔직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하기는 조금 힘들었고, 네. 어떻게 보면 다들 어두움과 상처와 어떤 단점과 보이고 싶지 않은 것들을 가슴 속에 끌어안고 겉으로는 이렇게 있어 보이는 척, 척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저 자신, 그리고 저 자신뿐만 아니라 또 많은 사람들을 발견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모습으로 한번 작업을 해보았고요. 그리고 이쪽 안쪽에는 엠비엔 리치맨과 콜라보한 네, 작품인데 나중에 또 클로즈업 한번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서로 생각이 다른 남과 여를 표현해봤습니다. 같은 공간 안에 있지만 두 개의 얼굴이 있는 모습이죠. 이쪽에도 얼굴이 있고 이쪽에도 얼굴이 있고 뭐 그런 모습으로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이 작품 같은 경우도 제가 첫 번째 해외 진출을 할 때, 어, 유럽을 진출을 할 때 좀 어떤 미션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나는 한국 작가인데 서양화를 전공했고, 어, 너무 서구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쯤 여러 가지 공부를 하게 되었는데, 어, 한국화 같은 경우는 진짜 블루칩 작가가 되면 음, 많이 collecting이 일어나지만 그 단계가 아닌 좀 신진 작가들은 collecting이 일어나기가 힘들대요. 그 이유는 종이에 그린다는 점, 그리고 한국화의 특성. 유화 같은 경우는 굉장히 견고해서 뭐 죽은 다음에도 자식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어떤 재산의 가치가 되겠지만, 어, 한국화의 경우는 잘못 보관을 하면 곰팡이가 슬고 뭐 그런 점 때문에 collecting이 좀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들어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하면서 어, 어떻게 해야 될까 많은 고민을 하다가 음, 캔버스 위에 어떻게 보면 천, 종이 같은 느낌으로 이걸 그렸어요. 여러 번 이렇게 레이어를 하면서. 음, 그러면서 서양화의 재료를 가지고 한국적으로 한번 표현을 해봤는데요. 이 당시 때는 제가 꽃 시리즈와 채소 시리즈를 많이 그렸었어요. 채소를 그렸던 이유는 꽃은 우리가 특별한 날 보기 때문에 이 아름다움의 가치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보기 때문에 아름답다라는 것을 알지만, 채소의 경우는 늘 보던 거기 때문에 김치나 무나 이런, 어, 자연물들은 우리가 그 아름다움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보지 않기 때문에 아름다움을 모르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 굉장히, 어, 형태는 그대로 유지하되 화장시켜주는 그런 생각으로 한번 작업을 해봤어요. 그렇게 우리가 채소의 아름다움을 모르는 게 마치 남편이 와이프의 아름다움을 모르고 우리가 가까이 있는 사람의 소중함을 모르고 그 가치를 모르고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음, 형태는 변환하지 않지만 마치 화장을 할 줄 모르고 꾸밀 줄 모르는 우리 엄마들을 예쁘게 화장시켜준다 라는 생각으로 네, 예쁘게 한번 화장을 해봤습니다. 낙타가 이 고단한 사막, 이 고단한 현실에서, 어, 굉장히 지쳐있는데 눈을 감고, 어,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하면 현실이 이렇게 컬러풀하게 바뀌는 이야기를 가지고 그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꿈을 꾸다가 상상만 하다가 진짜로 잠이 들어서 꿈을 이룬 모습이에요. 그래서 꿈속에서는 눈을 떠요, 이 친구가. 네, 그런 모습을 그렸고, 그리고 뭐 기린도 만나고 사슴도 만나고 이렇게 친구들도 만나는 모습으로 조금 유토피아 안에서 즐기는 모습을 조금, 어, 담아봤어요. 제가 낙타를 이제 십 년째 그리고 있고 십 년 동안 정말 많이 계속 쉬지 않고 달렸었는데 개인적인 어떤 소망이기도 했던 것 같아요. 나 어깨 위에 짊어지고 있는 이 지-, 무거운 짐을, 낙타의 혹을 한 번 정도 내려놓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현실적으로 우리가 삶에 짊어진 무게를 내려놓는다는 게 현실적으로 사실은 불가능해요. 혜택받은 몇 명만 빼고는. 그래서 꿈속에서라도 이렇게 한번 짐을 내려놔 보자 라는 의미로 네, 이렇게 아, 혹이 있는 낙타도 있네. 혹이 있는 낙타도 있지만 또 이렇게 꽃으로 장식을 해놓기도 하고 좀 더 이렇게 행복한 네, 모습으로 작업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